네. 그래서 이게 그냥 막 하지 말고 전략을 잘 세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, 오늘은 내가 가서 야, 애터미가 요번에 산불 났는데 100억 기부했어. 요 말만 딱 하고 온다든가 오늘은. 또 내일은 가가지고 야, 요즘 산불 머리가 막 나. 이러고 딱 온다든가. 그분 머리가 없으면 그렇게만 딱 던지고 그냥 와버려. 거기서 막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좋으니까 이거 사, 뭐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어요. 그렇게 해놓으면요, 본인이 궁금해가지고 나중에 연락 와. 자기 머리 때문에 엄청 고민하고 있는데 저놈이 저거 쓰고 머리가 났대는데 <laughs> 그러면 관심 있을까요, 없을까요? 그 자리에서 안 팔아서 전화 오게 돼 있어. 오히려 더 궁금해하고 자기가 막 물어볼지도 몰라요. 상대방이 막 물어볼 때 얘기하면 잘 먹혀. 그죠? 근데 그분이 물어보지 않는데 내가 그걸 다 얘기하면 쓰고 싶다가도 마음 바뀔 수도 있어. 그렇지 않아요? 네. 다른 의도가 있는